중년을 지나 어느 순간 사람들이 나를 부르던 이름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회사에서의 직함은 내려놓고 가정에선 더 이상 중심이 아니며 누군가의 엄마, 아빠, 선배, 팀장이라는 말도 조금씩 희미해지기 시작하죠. 처음엔 어색합니다. 낯설고 어딘가 투명해진 것 같은 기분, 존재감이 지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세상에서 내 자리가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듯한 감각. 그런데 그때 문득 이런 질문이 찾아옵니다. 나는 누구였을까? 그 모든 이름이 사라지고 나면 나에게는 무엇이 남는가? 지금까지의 삶은 늘 나답게 사는 것보다 누구처럼 살아야 하는지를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사회가 정해준 기대, 가족이 원한 역할, 내가 붙들고 싶었던 성취의 모양, 그 모든 것들이 나라는 이름을 대신해서 내 삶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역할에 충실할수록 괜찮은 인생이었다고 믿으며 살아왔죠. 하지만 지금 그 이름들이 조용히 사라지고 나니 이 질문이 남습니다. 그 이름 없이 나는 누굴까? 불교는 이 질문을 아주 오래전부터 묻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나는 이러하다는 생각, 그 자체가 괴로움의 씨앗이다. 나라는 정체성은 본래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고 불교는 이야기합니다. 그건 경험의 축적이며 관계의 반영이며 기억의 흐름일 뿐. 즉, 내가 지금껏 나라고 믿어온 것은 수많은 인연과 조건이 만들어낸 하나의 임시적 조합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중년을 지나며 정체성이 희미해지는 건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깊은 사유의 입구일 수 있습니다. 역할이 사라질수록 본질이 드러납니다. 누군가의 기대에서 벗어나 나는 어떤 방향으로 살고 싶은가를 비로소 물을 수 있는 시간. 이름이 줄어들수록, 관계가 엷어질수록, 사회의 중심에서 벗어날수록 우리는 더 이상 무언가를 연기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천천히 다다르고 있는 겁니다. 이 시리즈는 그 이름 없는 자리에서 다시 나를 마주하는 여정입니다. 나는 누구였는가? 그리고 앞으로 누구로 살아갈 것인가? 그 질문 앞에서 당신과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인생을 조용히 돌아보면 어느 순간 이런 문장이 떠오릅니다.
나는 내가 원한 삶을 산 게 아니라 누군가가 원한 삶을 대신 살아낸 것 같아. 그 누군가는 가족이었고, 사회였고, 가끔은 내 안의 두려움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어릴 때부터 타인의 기대에 맞춰 좋은 아이, 예의 바른 학생, 성공한 어른이라는 옷을 입으며 살아왔습니다. 그 옷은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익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나인 줄 알게 됐습니다. 불교는 이런 자기 착각을 가, 즉 거짓된 나 혹은 임시적으로 세워진 자아라 부릅니다. 내가 만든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한 것도 아니지만 살기 위해 혹은 사랑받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모습. 그것이 쌓이고 반복되면서 진짜 나인 것처럼 여겨진 익숙한 가면이 지금의 나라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수십 년 동안 누군가의 자식으로, 배우자로, 부모로, 직장 속의 한 위치로 살아오며 나는 이런 사람이어야 해라는 암묵적인 기대 속에서 자신을 구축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줄어들고 그 역할이 하나씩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텅 빈 자리에 남겨져 조용히 묻기 시작합니다. 그 기대가 없었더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내가 원한 삶은 그 속에 없었던 걸까? 불교에서는 이 질문을 정체성의 붕괴가 아닌 무아의 출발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아란 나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고정된 자아는 없다는 이해입니다. 자아는 변하고 관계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며 의식과 경험이 쌓이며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의 완성된 고정체가 아니라 매 순간 새롭게 생성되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불확실함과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혼란이 아니라 깨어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껏 내가 입고 있던 이름, 성공, 역할, 정체성, 그 모든 걸 벗었을 때 비로소 자유롭게 다시 그릴 수 있는 존재, 그게 바로 지금의 나입니다. 살면서 한 번쯤 자신이 누구인지 잘 모르겠다고 느낀 순간 있지 않나요? 분명 어제까지는 의심 없이 걸어온 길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걸어온 삶이 낯설고 멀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한 인생이었을까? 지금의 나는 내가 만든 나일까? 그런 혼란이 찾아올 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잘못되고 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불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그 혼란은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다. 불교의 핵심 개념 중 하나는 무아입니다. 이건 나라는 존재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정된 나라는 환상이 처음부터 없었다는 걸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믿고 있던 나는 관계, 기억, 환경, 역할이 잠시 모여 형성된 임시적인 구조물이었습니다. 그 구조물이 흔들리는 지금, 당신은 더 이상 역할이 아닌 존재로서의 나를 조용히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정체성이 무너지는 순간 불안해하고 무력감을 느끼고 인생이 끝나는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불교의 언어로 보면 그건 끝이 아니라 진짜 자신을 향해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고정된 자아가 해체될 때 비로소 우리는 더 이상 되어야 할 나가 아닌 그저 존재하는 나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열반경에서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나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나라고 믿었던 것이 사라질 뿐이다. 그 말은 우리가 겪는 혼란이 무너짐이 아니라 벗겨짐이라는 뜻입니다. 덧씌워졌던 이름, 의무, 기대, 사회적 나, 그것들이 벗겨질 때 우리는 비로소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갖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정체성의 흔들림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너무 많은 것을 버텨냈기에 이제는 비로소 스스로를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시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정체성이 흔들린다는 건 삶이 방향을 잃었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는 방향을 정하는 주체가 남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부터는 누군가가 만들어준 의미가 아니라 스스로 찾는 의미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건 혼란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자유의 문이 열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삶에서 어떤 구조가 무너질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걸 다시 세우려고 애를 씁니다. 자존감이 흔들릴 때는 새로운 자격을 얻으려 하고, 관계가 멀어질 때는 다른 사람을 찾으려 하고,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질 때는 무언가를 시작해야만 할 것 같은 초조함이 밀려옵니다.
그런데 가끔은 다 무너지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념 중 하나는 바로 연기입니다. 모든 존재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연과 조건의 만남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유. 그리고 그 인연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변화하며 머물지 않습니다. 이 말은 결국 이렇게 이어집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고 있던 나라는 존재도 실은 인연의 조합에 불과하다. 그러니 그 구조가 무너진다고 해도 나라는 본질이 파괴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무너짐을 통해 지금까지는 보이지 않던 다른 가능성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까지는 너무 단단하게 쌓아올린 벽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창이 조금씩 틈을 열고 빛을 들이기 시작하는 순간, 그게 바로 깨달음이라는 이름 없이도 삶이 우리에게 주는 조용한 통찰입니다. 유마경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모든 허물과 깨짐 속에서 진리가 드러난다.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드러남의 시작입니다. 정체성이 무너지고 역할이 사라지고 이전과 같은 열정이 사라졌다고 느껴질 때 당신 안에는 이전에는 꺼내볼 수 없었던 다른 감각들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무너지지 않았다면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의 기대를 살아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무너지지 않았다면 당신은 아직도 그 이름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잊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의 이 어지러운 감정은 실은 삶이 당신에게 새로운 통로를 보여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불교의 연기 사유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지만 그 연결은 고정되지 않는다. 당신이라는 존재도 지금 이 모습이 최종이 아닙니다. 이전의 모습도, 지금의 혼란도, 앞으로의 여백도 모두 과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삶의 많은 시기를 무엇이 옳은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 아래 걸어왔습니다. 누군가가 정해준 방향, 사회가 바라는 기준, 자신이 세운 목표들. 그런데 지금 모든 것이 조금 느슨해진 이 시점에서 그 질문은 조용히 바뀝니다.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가? 이제는 정답을 쫓기보다는 방향을 묻는 시기입니다. 젊은 날엔 정답이 중요했지만 중년 이후엔 어디로 가는가, 어떻게 가는가가 더 중요해지죠. 그 방향은 타인이 정해줄 수 없습니다.
그건 삶을 통과한 당신만이 조용히 마음속에서 떠올릴 수 있는 감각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흐름을 유위에서 무위로의 전환이라 설명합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삶이었다면 이제부터의 삶은 그저 머물고 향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무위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그건 욕망으로부터 벗어난 의식적인 고요입니다. 법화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길이 많을지라도 모두가 부처의 자리로 향한다. 이 말은 방향은 수없이 많지만 그 방향이 외부가 아니라 내면으로 향할 때 비로소 깨달음의 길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방향은 더 높은 자리도 더 많은 성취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나에게 가까운 자리, 더 고요한 감정, 더 나다울 수 있는 환경, 어디에 있어야 내가 숨을 쉴 수 있는지, 어떤 대화를 나눌 때 내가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지, 무엇을 할 때 시간이 흐르는 걸 잊는지, 그런 아주 작고 정확한 감각들이 지금의 당신이 향해야 할 방향을 이미 가리키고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더 이상 무엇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불교는 그렇게 말합니다. 성취는 나를 초과하지만 방향은 나를 되돌려준다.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이제는 나답게 살고 싶다. 남 눈치 안 보고 나다운 인생을 살겠다. 그 말은 분명 오랫동안 억눌렸던 자아의 회복을 향한 바람이고 삶에 대한 주체적 선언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불교는 여기에서 아주 조용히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그 나다움은 과연 진짜 당신의 것인가요? 사람들은 종종 나다움이라는 말을 과거의 경험, 성격, 기호, 욕망, 그리고 고통까지 포함한 자기서사의 누적으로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도 사실은 타인과의 관계, 사회적 환경, 지나온 기억들로 형성된 것들이죠. 불교는 그런 자아를 가합된 나, 즉 임시적이고 조합된 존재라 말합니다. 즉, 내가 생각하는 나다움조차 조건에 따라 만들어진 마음의 껍질일 수 있다는 거죠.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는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을 일으켜야 한다. 이 말은 정해진 나에 머무르지 말고 순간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나다움을 찾으려 애쓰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감각, 깨어있는 선택, 욕망이 아닌 이해에서 나오는 움직임을 진실한 삶의 근거로 삼으라는 가르침이죠. 그러니 불교에서 말하는 진정한 삶은 나답게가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삶과 함께 흐르게 두는 것입니다. 자아를 강화하기보다는 자아를 투명하게 만들어 삶의 흐름에 가볍게 실리는 것. 그게 바로 무위의 삶이고 깨달음의 삶입니다. 물론 우리는 완전히 자아를 없앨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아를 너무 단단하게 만들지 않는 연습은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게 나답다. 이런 말들에서 조금씩 물러서 보는 것. 그게 자유의 시작입니다. 지금 당신이 조금은 덜 나다운 선택을 해도 괜찮습니다. 가끔은 내가 아닌 듯한 길 위에서 진짜 나와 마주치게 될 때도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그게 정체성에 맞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에 평온을 주느냐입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참된 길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의 바른 마음이 나를 그 길로 데려간다. 살다 보면 어떤 틀 안에 자신을 가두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절대 저럴 수 없다. 내가 이런 걸 하면 안 되지. 지금 와서 이 나이에 그 말들은 겉으론 자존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보이지 않는 감옥 속에 가두는 문장들입니다. 불교는 이런 자아의 경계를 아상이라고 부릅니다. 자기라는 형상을 스스로 만들어두고 그 틀에 스스로 묶이는 상태. 하지만 우리가 진짜 자유로워지는 순간은 그 모든 규정이 허상이라는 걸 알아차릴 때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다. 는 말보다 나는 지금 이렇게도 살아볼 수 있다. 는 말이 더 큰 자유를 줍니다. 수타니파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말은 관계에서 도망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누구의 기대에도 휘둘리지 않고 자기 내면의 기준으로 선다는 의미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 자유입니다. 젊을 땐 자유란 늘 할 수 있는 것의 영역이었지만 지금은 안 해도 괜찮은 것들을 알아가는 영역입니다.
이제는 이건 꼭 해야 해보다 이제는 안 해도 괜찮아라는 말에 더 큰 평화를 느끼게 됩니다. 그건 포기가 아니라 내면의 질서가 단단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세상의 시선에서 내려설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중심을 밖이 아니라 안으로 옮기게 됩니다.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어떤 것에도 머물지 않으면 마음은 그 어디에도 막히지 않는다. 규정하지 않으면 비난도 줄어듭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적어집니다. 고정된 자아에서 한 발 물러서면 삶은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당신은 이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 없이 그저 살아있는 존재로서 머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하지 않아도 괜찮고 덜어내도 무너지지 않는 상태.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해탈의 전조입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늘 뭔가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조금 더 나아야 했고, 조금 더 성취해야 했고, 조금 더 인정받아야 비로소 나라는 존재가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 걸음 물러나 조용히 생각해보면 그 모든 더 나은 나라는 꿈 뒤에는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지 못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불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되려 하지 말고 머물러라. 얻으려 하지 말고 바라보라. 지금 이대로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 이 말은 게으르거나 타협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용기입니다. 화엄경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한 송이 꽃이 피어 있는 그 자리에 이미 모든 법계가 있다. 지금 이 자리, 당신이 앉아있는 이 시간, 그 자체가 이미 완성된 하나의 우주라는 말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아니, 괜찮다는 판단조차 필요 없는 존재입니다. 그저 살아있고, 숨쉬고, 조용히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깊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이 시리즈의 여정은 무언가를 찾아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하나 벗겨내며 나라고 믿었던 것들을 내려놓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건 무언가 대단한 답이 아니라 아주 단순한 깨달음입니다. 나는 누구였고 누구로 살아갈 것인가? 그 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살아있는 존재로 이미 괜찮았습니다. 이제 당신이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름이 사라져도, 역할이 줄어들어도, 기대가 없어져도 당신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빛처럼 숨처럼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